칠월은 교회가 여름 사역을 준비하느라 바쁜 시기죠. 부산의 한 교회가 특별한 행사를 마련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여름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부산방송 최병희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시원하게 미끄럼틀을 타고 내려오는 아이들의 표정이 마냥 즐겁기만 합니다. 한켠에서는 아이들이 준비된 물풍선을 과녁에 던지며 스트레스를 날리기도 합니다.
교회에서 이렇게 물놀이 해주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떤 게 재밌어요?
물놀이 시설을 비롯해 풍선아트와 페이스 페인팅 등 다양한 체험 부스에서 아이들이 신나게 놀고 있는 이곳은 부산 대연교회 펀펀축제 현장입니다. 올해로 사 회째를 맞은 펀펀축제는 매년 여름방학 전 부산 대연교회에서 교회 주변 아이들을 초청해 하루 동안 신나게 놀 수 있도록 교회 주차장을 비워 워터슬라이드와 대형 풀장 등 에어바운스 시설을 설치해 마련해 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축제장을 찾은 아이들에게 점심 식사와 간식을 제공하는 한편 아이들과 함께 동행한 부모님들을 위해 커피와 음료를 교회 카페에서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 대연교회가 이웃 주민들과 함께 기쁘고 즐거운 시간을 갖기 위해서 마련된 행사이고요. 특별히 이 동네 사는 아이들이 오늘 하루 마음껏 와서 웃고 즐기고 기뻐하도록 만들어진 행사입니다.
이 밖에도 지역을 섬기기 위한 다양한 활동을 이어오고 있는 부산 대연교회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지역사회에 흘려보내며 대연동 주민들에게 사랑받는 교회로 성장해가고 있습니다. cts 뉴스 최병희입니다.